반갑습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네, 대표님 먼저 자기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저 고향은 어, 경남 마산입니다.
어, 네.
마산이고 거기에서 초, 중, 고등학교 다 나왔습니다.
음, 마산에서 부산으로 오셔서 이 헌책방을 시작하게 되신 게 몇 살 때세요, 대표님?
예. 스물아홉이네요.
스물아홉 살에.
예, 스물아홉, 어, 서, 서른 살 넘, 아, 서른 살, 예, 서른 살, 예, 서른 살에서
어, 그때부터 지금 서른쯤에서, 서른쯤에서, 네.
부터 시작했습니다.
아까 정확하게,
죄송한데 그 앞에 좀 끊겨가지고 소개부터 다시 한번.
네. 네. 김달곤 대표님 소개부터.
네네, 거기서부터 다시 한번.
네, 알겠습니다. 네. 음.
예,
네, 저희 두 번째 대표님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세기서적의 김달곤 대표님이신데요. 여러분 놀라지 마십시오. 보수동 헌책골목에서 무려 오십 년 동안 이 골목을 지켜주신 터줏대감이십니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저희 먼저 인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나는 음, 경남 마산에서 태어났고 마산에서 초중 고등학교 다 마친 사람입니다.
음. 음. <laughs> 자, 마산 출신에서 초중고 학교를 쭉 마산에서 다니시다가 아니 어떻게 이 보수동에 자리를 잡게 되셨어요?
우연한 기회에 에, 부산에 내가 조그만 회사에 있었습니다.
음. 음.
회사에 있다가 요 책방 골목에서 보다가 아, 내가 여기서 한번 해보자.
음. 음. 음.
내가 뭔가 좀 해보자. 이런 생각하에서 들어온 것이 여, 여기 보수동 책방 골목입니다.
아니 우리 대표님이 정확하게 처음 창업하신 날짜를 기억하고 계시더라고요.
예, 칠십구 년 유월 삼십일입니다. 그런데 실제로는 그보다는 더 좀 많았습니다. 더, 더 전이었는데, 조금 몇 달 전이었는데, 세무당국에서 꼭 요거는 사업자 등록증을 내야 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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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래서 그 당시 했는데 내가 그 날짜를 정했습니다.
음. 음. 지금 현재 자칭 보수동 서점 일 위라고 하셨는데 아니 어떻게 자칭 보수동 서점 일 위가 되셨는지 궁금해요.
오래된 서열로 이걸 갖다가 이제, 음, 문화관광부에서 부산, 아, 서울 서련에 한번 여기 조사를 한번 해가지고 올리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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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한번 올려봐라. 이랬는데, 서너 집을 올렸는데, 그 당시 학우서점, 그 다음에 대동서점, 세기서적 올렸는데, 전부 다 사업자 등록증을 한번 올려봐라.
음. 음.
이랬는데, 거기에서 딴 사람들을 보면은 십오 년 뿐이 안 되고 이십 년 되고 나는 거의 뭐 오십 년 가까이 돼.
음. 네.
아니다, 이 사람이다.
음.
이래가지고 거기에서 이제 사업자 등록증 판정에 의해서 내가 일 위가 됐습니다.
사실 대동서점과 학우서점을 운영하고 계신 분들이 훨씬 더 먼저 시작하신 선배님.
선배님 맞습니다.
어.
맞는데 문화관광부에는 행정적으로 봐서 실질적은 아니다. 왜냐면은 그 당시에는 어, 어두운 시, 시대니까 세금 관계도 있고 그래서 그걸 갖다가 그걸 했어요. 세금 관계도 있고, 아이고, 세금 관계도 있고 이래서
음.
세금 관계도 있고 이래서 그걸 세기서점이 맞다.
아.
시, 그 왜냐면 세금을 오랫도록 잘 냈다 이 말이 뜻이죠.
<laughs> 자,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건 세금을 한 번도 누락 없이 꾸준하게 잘 내주시는 게 중요한 거세요.
예, 국가에서 볼 때는 그걸 이제 보는 것 같아요.
네. 응. 음, 자, 우리 세기서점은요, 나라에서 인정한 보수동 헌책골목의 가장 오래된 역사 깊은 서점이라는 거 여러분 <laughs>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렇게 오랫도록 한 자리를 지키셨으니까 아니 옛날 이야기를 안 들어볼 수가 없을 것 같아요. 그 당시에 우리 헌책골목 어땠어요, 대표님?
아, 내가 헌책을 처음에 시작할 때는 헌책으로 했고, 그 다음에 나중에 이제 새 책으로 변경된 그 사연을 내가 말씀드리겠는데, 헌책을 시, 처음에 헌책을 했는데 주말입니다.
음. 네. 어, 네. 음.
주말인데 느닷없이 나는 몰랐는데 할머니하고 에, 며느리하고 이제 책을 사러 와가지고 대화를 하는데 그 얘기를, 야, 빨리 사자, 빨리 빨리 계산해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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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경상도 말이지요.
음.
그래 빨리 해라. 까마귀 떼들 내려오면 길 막히 가도 못한다.
음.
그러면 나는 그 말을 이해를 못했어요. 무슨 말인고 모르고.
음. 까마귀 때?
까마귀 떼들 내려오면 뭐 이해 못해.
어.
그래 뒤에 나중에 이제 생각을 해보니까 그 당시에는 사실 돈 아끼려고 영도에서 학교가 대신동에 좀 많이 몰리가 있었거든요.
어.
그러니까 걸어 다닌단 말이에요. 차비 아끼려고 다 이렇게 걸어 다니고 내려올 때도 이렇게 쭉 내려오고 이래 하면 등교 시간에도 빡빡했고 하교 시간에도 더 하교 시간에 더 많았어요.
어머, 네. 음. 네. 음.
빡빡 이래오고 길이 막혀갖고 진짜 막 그거 할 정도로 그거 되고 이랬는데 정말 그 당시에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음. 음. 음.
많았고 그랬습니다.
네. 학생들이 골목을 가득 메워서 그 까만 머리가 새까맣게 보여서 까마귀 떼라고 할 정도로 그렇게 흥행기였다라는 말씀이신가요?
아니, 아니지요. 그 말이 아니고, 예, 까마귀 그 말은 그 당시에 제복이, 예, 제복이 전부 다 까만, 여자, 여학생들도 제복이 까만 거 아니었습니까?
그 말이 아니고. 응. 응. 옷이 까매서 머리가 아니라, 음. 네네네.
이래 해갖고 이게 전부 다 까맣다 아닙니까? 그래서 이제 그 까맣게 나 그 뒤에 알았는데 까맣게 되면 뭐고, 그래서 내가 이제 옆에서 얘기 들어보니까 그걸, 예, 그 점이 이제 그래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어, 음, 음. 그래도 뭐 머리가 까맣건 옷이 까맣건 사실 그만큼 많은 학생들이 있었다는 거.
예, 그렇죠. 사람이 길이 빡빡했어요.
그쵸?
그 당시 길이 빡빡했어요.
예. 꽉 이 골목이 막힐 정도로 그렇게 손님이 많았었다는 거죠.
많았죠.
네.
정말로 많았습니다. 주말 되면은 굉장히 많았고, 특히 주말에는 더 많았습니다.
음.
각지에서 오니까.
아니, 그러면 우리 대표님이 가장 그 흥행, 흥행기에는 손님이 너무 많아서 가게 뭐 문 열기도 힘드셨다고 하면 하다는데요?
가게에 그 당시에는 어떻게 했냐면은, 내가 이제 헌책을 하다가 새 책을 이제 바꾸게 된 동기를 내가 말씀을 드리면은, 그 당시에 학우, 풍문 이 두 집이 있었는데 도저히 그 사람 갖고 안 되고,
네. 음. 네. 음. 음.
헌책도 수요가 달리니까 못하니까 없으니까, 헌책이 없으니까 새 책이라도 사회 공부를 할 거 아닙니까?
음. 음. 네네.
그러니까 그 당시에 쭉 이렇게 오면서 내가 이제 아이고 안 되겠다, 손님들이 이거 놓친다 이래 내가 이제 새 책으로 전향을 했고, 그 뒤에 쭉쭉 있은 게 열한 집인가 있었습니다.
음. 네. 어.
열한 집이 있었는데 그만큼 그냥 이제 걸어오면은 빈손으로 가는 손님은 없죠.
음.
새 책을 사도 헌책을 사도 새 책을 사도 없으면 새 책을 사가지고 다 가니까 그, 그 당시에는 빈손으로 가는 손님이 없었습니다.
네.
다 사가고 그래 하게끔 또 했고.
음. 음. 이게 셔터를 내려놓으면 밖에 줄 설 정도로 손님이 많았다면서요.
아, 셔터를 그 당시에 아니 그거는 왜냐면은 안에 쭉 보면은 학생들 사면 들어오지 못하네.
네. 음.
우리가 책을 찾아야 되니까 책을 못 팔잖아. 차, 못 찾잖아.
네네.
안 되겠다 해서 싹 팔고 셔터 내려놓고 팔고 내보내고 또 있는 사람 팔고 내보내고 그 뒤에는 줄 세워놓고 이래 들어올 거면 팔고 그런 시절이 있었습니다.
음. 음. 손님이 너무 많아서 가게 안이 복잡하니까 책을 찾기도 어려우셨대요. 그래서 딱 들어온 사람들한테만 판매하고 착 내보내고 다시 받아서 판매하고 이런 전성기, 흥행기를 지났는데 요즘의 보수동 골목은 어떤가요, 대표님?
예, 예, 맞습니다. 첫째, 학생 수가 줄었다 하는 게 제일 큰 문제고, 다음으로 인터넷 영향이고, 인터넷 영향이고, 첫째는 학생 수가 줄은 게 첫, 그게 첫 그거 문제고, 그, 그, 그마저 또 이제 인터넷에서 또 이제 활용을 하는 그런 게 있고, 다 이제 편하게 지내려고 사람들이 그런 점이 있습니다.
음. 음. 네. 어. 네. 음. 음. 네. 음. 네. 네.
아니, 까마귀 떼라고 할 정도로 그렇게 손님이 많았었는데 요즘에는 학생 수가 많이 줄어서 찾아오는 손님들도 많이 줄었다라는 이야기 해주셨고요. 그래서 이제 그 변화에 조금 맞춰가고자 우리 대표님도 유-, 북튜버도 배우시고 다양하게 공부하고 계시잖아요.
예.
네.
그래 나, 나도 이걸 좀 이용을 해봐야 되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이걸 하고 있는데 정말 어렵습니다.
음. 음. <laughs> 우리 대표님이 공부가 쉽지 않다라는 <laughs> 얘기를 해주셨어요.
예.
그래도 정말 대단한 게 포기하지 않으시고 계속 공부하고 계시잖아요.
제, 예, 예.
네.
예, 그렇습니다.
어, 저희가 지금 부산인재평생교육진흥원이랑 보수동 동구지역 같이 해서 북튜버 인력 양성하고 있습니다. 아마 곧 조만간에 우리 대표님들이 직접 소개해 주시는 책 이야기도 유튜브에서 만나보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제일 큰 변화가 이제 학생의 수가 줄었다라고 하는 거라면 그 기억나는 학생들도 있을 것 같아요. 그 많은 까마귀 때처럼 많이 만났던 학생들 중에 가장 기억에 나는 내 인생의 손님이라고 한다면 어떤 분들이 계실까요?
아, 내가 한 네 가지 부류의 그 사람을 갖다가 얘기하고 싶은데, 첫째, 내가 헌책방을 할 적에 동아대학교 학생, 이, 이 사람 동아대학교에서 정말로 어렵게 공부한 사람인데 책을 이래 가왔는데 지금은 글을 낙서를 해가지고 도저히 막 팔 수가 없는 책인데 이걸 좀 팔고 딴 걸 좀 교환해 주세요.
음. 네. 음. 음.
근데 내가 웃으면서 보고 막 그대로 이래갖고 값을 얼마 치고 바뀌었는데 그 책은 그 뒤에 버렸습니다.
음.
도저히 그건 팔 수가 없는데, 근데 그 사람은 뒤에 참 어렵게 공부해갖고 어, 사법 행정 그 공무원 그 공부 합격해가지고 지금은 어, 울산에서 사법서사를 경영하고 법원에 취직해가 있다가 퇴직해갖고 사법서사를 경영하고 있는데 지금도 가끔 인사를 하러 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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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네. 어. 어머. 네. 그 정도로.
그, 예, 그래갖고 두 번째 또 나는 손님이 있는데 누구냐면은 이거, 이 사람은 실명은 공개를 해도 됩니다.
네. 네. 어, 누구길래?
예. 김, 김현철이라고, 김현철이라고 사무관으로 부산대학교 졸업할 때 우리 집에 아르바이트를 했는데 합격을 해가지고 지금 사무관으로 지금 어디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네. 어. 네.
내가 해양대 사무관으로 있다 하는 거 알았는데 그 뒤에 중요한 거는 그 뒤에
어. 네. 네.
그 사람하고 김현, 김현철이하고 자기 부인하고
네.
자매 둘이하고 책방골목에 한번 인사하러 왔더라고.
네.
그거 하는데 당당하게 자기 아들, 딸한테 내가 이 집에서 과거에 알, 아르바이트를 했다.
아. 네. 네.
자기 부인도 인사를 하고 이랬는데, 이거는 이 사실은 자기가 실명으로 공개를 했으니까, 자기도 했으니까 내 지금도 항상 생각할 때, 아, 가끔 과거를 생각하게 되면은 떠오를 때, 아, 이 학생은 참 행운을 내가 빈다, 마음속으로 그래 하고 있습니다.
아. <laughs> 네. 음. 음.
그런데 김, 김현철이라고 그, 그 학생 기억나고.
음. 네. 있고요. 세 번째는요?
세 번째는 내가 우리 집에서 좋은, 좋은 일, 우리 집에서 내가 한참 그 인터넷에 막 생길 때인데, 인터넷 요거 그거 하고 있는데 학생이 하나 책을 가방을 들고 들어간, 나는 예사로 생겼는데 그냥 간다 온다 소리도 없이 나가버렸어요.
음. 네네.
그 뒤에 보니까 책이 없어졌어.
오. 어머.
없어졌는데 뒤에 훗날에 아침에 일찍 문 여는데 와갖고 널쭉 인사를 하면서, 아저씨 미안합니다.
음.
내가 옛날에 이 책을 이렇게 가갔는데 내가 그때 돈이 없어서 그랬는데 지금 내가 공무원 합격했다 했습니다.
음. <gasps> 우와.
그러면서 공부를 해가 그 돈을 이제 지불해가지고 그때 기분이 좋았고.
네.
어려, 예, 마지막으로 또 한 사람은 학생인데, 아이고 아저씨 계산이 틀렸어요.
마지막. 네. 네.
그때는 학우서점의 사장님은 뭘 했냐면 주판을 갖고 이거 계산을 했어요. 그 시대는.
어. 네.
그런데 우리는 대략 간단한 거는 머리로서 이래 했고, 또 그거 할 때는 수기로 기재해가지고 계산을 했는데, 아저씨 이게 틀렸어요.
네. 음.
그러면서 돈을 덜 받았더라. 그러면서 돈을 가져왔는 거예요.
어.
그때가 이제 제일 기분이 좋았고 그랬습니다.
음. 되게 정직하게 지켜주신 분들, 그리고 그 당시에 너무 힘들어서 책을 보고 싶은데 돈을 주고 못 사셨지만 나중에 와서 다시 되갚아 주신 분, 그리고 가장 기억에 남는 아르바이트생까지 이야기해 주셨습니다.
예. 예. 예.
어, 이 골목을 그렇게 오랫도록 꾸준하게 지켜주셨기 때문에 그렇게 다시 찾아오는 분들도 또 반갑게 맞을 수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드네요.
예, 그렇습니다.
네. 어. 자, 우리 대표님 지금 오십 년이나 이 책방골목 지켜주고 계신데요. 보수동에 쭉 한자리에 계시면서, 아, 보수동에 이런 바뀐 부분들은 정말 내가 봐도 기분 좋은 부분이야 라고 하는 것도 있으실 것 같아요.
아, 그 요즘은 그 참 내가 옛날에는 옛날하고 많이 바뀌어갖고 행정관청이라든가 어쨌든 보수동에 참 한번 살려보자 하는 이런 운동이 생기는 거, 여기에 대해서 참 고맙게 여기고, 어, 우리도 뭔가 같이 좀 협동을 해야 되겠다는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음. 음. 음, 아무래도 조금 옛날에 비해서는 찾는 손님이 많이 줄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 잘 해보자라고 하는 이 한마음 한뜻이 모여서 다시 조금 전성기가 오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예.
예전보다 더 많이 밝아진 듯한 느낌이 저는 들었거든요. 어.
아, 옛날보다는 많이 바뀌었죠. 이게 이제 시대가 바뀌니까 많이 바뀌었는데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참 어떻게 적응을 해야 되느냐 이런 점에 대해서 좀 깊이 생각을 해봅니다.
네. 음. 아, 아마 우리 대표님이 계신 한 보수동 이 헌책골목의 이름은 쭉 유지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
우리가 지금 보수동의 바뀐 모습들 예전에 까마귀들의 얘기부터 시작해서 들어보고 있는데요. 기억에 나는 손님 이야기 들었으니까 이번에는 기억에 남는 책 한번 여쭤보고 싶어요.
아, 예.
서점을 하시면 왠지 책을 정말 많이 보실 것 같거든요.
근데 정말 기억에 남는 책은 나는 지금도 간혹 무슨 책을 봐, 음, 이 책을 봤느냐 이런데 데미안은, 데미안이라는 <laughs> 책을 내가 제일 좋아하는데 그게 내 중학교 일 학년 때 옛날에는 그 말을 들어봤는지 모르겠습니다.
네. 음. 네네.
우리 아나운서 통시라 하는 말을 들어봤는가 모르겠는데 통시, 통시, 통시 모르죠.
통시? 통시. 네.
<laughs> 우리 손녀도 모르고 이래 통시라는 말은 내가 통시관에서 우리 할아버지가 어디서 가왔는가 그 당시에 이제 변소가 통시입니다.
네.
통시. 예, 예.
아, 화장실. 네.
아니, 그런데 거기에서 보면은 우리 할아버지 옛날에는 못 사는 시대 아닙니까?
네.
책을 이제 그 쉽게 말해서 그 휴지, 휴지 하려고 사가 왔는데 그거 보니까 앞에 서문을 읽었는데 이 책은 어, 이 차 대전 시대에 에, 독일 청년들 배낭 속에 이 책이 전쟁 속에서도 다 있었다.
음. 음. 음.
딱 서문에 이제 그런 게 있더라고요.
어.
그래서 이 뭔 책인가 싶은데 그 안에서 잠시 읽어보니까 참 재밌더라고요.
네.
그걸 들고 와가지고 내 중학교 일 학년 때인데 그 읽어보되 뒷점, 뒷점씩 뜯어지 없었어요.
음. 네. 음.
그 뒤에 이제 얘기랑 아, 찾다가 찾다가 뭐 내가 이제 중학교 내가 입학 혈문 중학교 입학해가지고 이제 학교 도서실에서 이제 그 본 적이 있어요.
음.
그래서 지금도 내가 학생들 네 데미안 봤나? 데미안
음.
봤다 그러면 이거 야 데미안 안 봤으면 데미안 읽어보라 하는.
음.
데미안을 내가 참 좋아합니다. 그 책에.
음. 그중에서 나는 이래서 데미안이 좋다 하는 거 있으세요?
그건 나는 그, 그거 보면은 첫째가 서문에 그 보면은 예, 서문에 보는 거기에 대해서 제일 좀 호감이 가고 그 지금도 그 나올 거예요.
그런 책 계기가. 음. 네.
아마 그 대면 앞에 그거 이제 보고 그랬습니다.
음. 음. 네.
이렇게.
내 인생의 책은 그 당시에 그 서문에 뭔가 이렇게 딱 감흥을 느껴서 읽었던 데미안이다 라는 얘기해 주셨어요.
예, 예.
지금 세기서적에 가면 저희가 만날 수 있는 책들 어떤 책들 주로 판매하고 계세요?
아, 저 나는 왜냐면은 큰 책에서 이제 새 책을 전향을 할 때 어땠냐면은 자, 보수동에 이제 특이한 걸 그걸 하자 이래갖고 엔티 소설하고 만화 새 책하고 그 다음에 일러스트 집하고 그런 걸 이제 그거 보수동에 없거든요.
음. 네. 음. 어. 네. 오. 네네네.
그거 다 이래갖고 그걸 이제 우리 집에서 이제 취급을 합니다.
음.
그걸 취급하자 이래가지고 내가 그 시작한 겁니다.
아. 네. 음. 여러분 사실 보수동 헌책골목 이렇게 얘기하면 정말 오래된 책만 있을 것 같고요. 어, 조금 귀한 고서적들만 있을 것 같지만 아닙니다. 요즘 여러분들이 필요하신 새 책도 보실 수가 있고요. 특히 일러스트북 같은 것들은 세기서적에 <laughs> 가시면 만나실 수가 있습니다. 어, 오십 년 동안 이 업을 해오시면서 우리 서점이 대표님께 어떤 의미인지 궁금해요.
아, 어떤 의미인가 그걸 갖다가 말하면은 자기 나름대로 음, 모든 걸 갖다가 좀 생각하는 그런 걸 갖다가 음, 뒤돌아보는 것도 있고 또 앞을 음, 남은 여생을 어떻게 해야 되는가 그런 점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봅니다.
음. 음. 네. 음.
그리고 내가 조금 손해를 보자 그런 식으로 그래 해봅니다.
음. 음. 네. 내가 조금 손해 보더라도 고객들을 위한 책을 판매하시는 우리 세기서점의 김달곤 대표님과 이 시간 함께했습니다.
예.
대표님, 제가 마지막으로 질문 딱 하나만 드릴게요. 만약에 대표님이 마산에서 부산으로 오셨던 그때 그 시절로 돌아가신다면 다시 이곳 보수동에 서점 하시겠습니까?
하, 그거는 한번 그 점은 아직 생각을 안 해봤는데
<laughs> 네.
아이고 생각을 해봐야 되겠습니다.
어, 이게 너무 좋기는 하지만 한번 다시 생각해 보셔야 된다고 합니다.
예, 예. 이 자리에서 음, 답하기는 좀 딱히 답하기는 곤란해요.
<laughs> 어, 네. <laughs> 어, 숨겨진 비밀이 있는 것 같아요.
예.
저희가 이렇게 해서 세기서점의 김달곤 대표님과 이야기 나눠봤는데요. 이렇게 오랫도록 지켜주신 분들의 노고가 있었기 때문에 저희가 지금도 보수동의 이 멋진 문화를 만날 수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대표님 건강하시게 끝까지 이 서점 지켜주시기를 함께 바라겠습니다. 오늘 이야기 나눠주셔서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